뭐? 피자? 음. 저기! 저기인데? 저거리 내려가? 이거는 이거, 는 이거는, 이거, 이거, 이 이거, 사가 이거, 이거, 그얘이하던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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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거 이거, 거 이거, 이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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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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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She put him Hawaiian. Yeah. put him Hawaiian? Uh -uh. Yeah. Let me know about the 299 Should pesos for take it, taking out. Yes, only for Hawaiian flavor. Yeah, right. At this uh, one? Yes. The large. Originally 900. 299. a uh, mm -hmm. so, Raji? Yes. Yeah, so. originally 469. Yes, that is for single uh, aliphatic orders. Mm -hmm. But if you open the promo, you will be only 200. Yeah, yeah, right. We will choose yeah. it. Yeah. yeah, I'll take this one. Yes. So it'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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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Yes, Raji, uh, uh, Okay.

네. 잠깐 음? 아. 이거 시킬 걸 그랬나? 백두피데 여기 소세지가 들어있어서 애들이 다 먹어요 테이크아웃 아니다, 이 네, 테이크아웃은 아무는 거야? 앞에 있는 프로모야 그래서 4 0 0원만데2 5 0구 460원인데 2 5 0전 받았어? 응? 받았어? 안받았다

어떻게 해? 오만, 2만9 9만 이, 이5 9 9만 이, 이만 이, 이만 5 9 9 이, 이5 9 9만 이, 이만 이, 이만 이, 이 이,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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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하와이안하나슈프림하나 이렇게 두 개의 라지로 해가 패리스 오백 쪽 옛날에 칠리스도 마치 미국밖에 음, 없어. 아 칠리스. 음. 음. 아이고 이참큰 비자스에서 화장실 문도 안 내려가겠지. 그니까 외국 사람들이 한국 오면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오이가 화장실이래. 그렇게 깨끗하고 그래, 미국이나 유럽 가도 더럽게 내가 호주 갔잖아, 응, 호주 들어. 근데 한국 화장실이 항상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다는 게 너무 놀랍네. 그리고 화장실 풀어도 아다 그럼, 풀어도 아니 그리고 우리는 화장실에 조금만 규모가 있는데 가면 거기 서다 있잖아. 여자도 화장하게끔 그게 다 시설이 되어 있잖아. 나도 응. 안 했다, 이제 넘어가서 응. 콜라 사고, 그래가지고. 응. 가서 애들 응. 먹이고. 응. 응. 또 많이 놀았으니까 매이고는데 바로 또 숲으로 그리고 빅토리 거기, 거기 가숲 거기서 살거아가지 내려가 지에서 바로 금 큰거 사지마 다 못먹어 음. 작은거 사지 음. 500ml 짜리 중국은 없지, 응. 그게 좋은데, 이큰 그래. 너무 커서 우리는 거의. 아니면 일리트만 좋고. 아, 그러면 콜라로 큰걸 사자. 왜냐면 먹고 나오면 닭을. 아, 그래, 그래. 아 콜라를 안 넣으면 안 되나? 어? 아, 맥주에다 넣야 돼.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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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그 전분은. 아, 맥주에담가야 돼. 전분은. 전분이 있는데. 콜라로 마실 수 없는 거 없나? 네, 콜라는 안 되겠다. 청소밖에안 된다. 화장실에볼고 그럼 콜라는 그냥 그래 하지 말고. 맥주를 나중에 큰병사 가지고. It's almost 20 minutes past. Sir? Yeah, past 20 minutes. How many? 15 minutes, but. Sir, your name. Jeremy. Sir, by the making punch punchline, 16.50. It will be made by punchline. Oh yeah, really? Yes, yeah, sir. Sure, because after you here, the docket will be uh, shown at the make, at the one who's going to make it. Ah, oh, really uh,

Oh, no. Yeah. Salama Salama. yeah. Thank you. Thank you,

right here okay